제가 이제 1000명이 되면 그냥 제 영어 공부하는 방법 그런 거 이렇게 올린다고 했잖아요. 어제까지나 제 영어 공부 방법이기 때문에 어디에 적용되진 않아요. 근데 저는 국내파고 해외 경험도 없고 오로지 딱 싱가포르 일주일 여행, 또 어디죠? 영어 싱가포르 일주일 여행, 재작년에 보라카이 일주일 여행, 17년 전 신혼여행 때 홍콩하고 발리 간 거? 그게 다예요. 그래도 한국에서만 공부해도, 아니 웬만하면 나가라고 하고 싶은데, 이제 여튼 이 아이패드를 이 남편이 사줬어요. 제가 이제 핸드폰이 작으니까 화면이, 게다가 이제 얼마 못할 것 같았는데 부인이 또 열심히 하는 것 같았나 보죠. 그랬더니 이제 이거를 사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게 A4 반만한 크기예요, 패드가. 그래서 이제 A4 반만한 크기인데 저는 너무 커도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여기 넷플릭스를 이렇게 켜고 그러면 이렇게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그럼 뭐를 보냐? 저는요, 이 새로 올라온 콘텐츠 여기서 골라요. 무조건. 왜냐하면 항상 얘기하듯이 언어는 계속 바뀌잖아요. 그럼 또 여기에서 뭘 보냐? 이제 무조건 옛날에는 영어권 드라마만 봤어요. 사실은 지금도 그게 좋아요. 왜냐면요, 더빙이 된 거는, 더빙된 것도 좋긴 좋아요. 근데 입모양이 들리잖아요. 그리고 이 배우가 하는 실수나 아니면 그 배우 특유의 이런 발음이나 아무래도 더빙을 조금 클리어하게 해야 들리니까 약간 이렇게 실제 발음들, 그 하는 그 배우들이 하는 발음들 보면은 진짜 우리가 실제로 하듯이 그렇게 해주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은 나는 만약에 이걸 보고 싶어. 저는 이것도 본 적 없거든요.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봐요. 여기 더보기를 누르면은 있어요. 저는 19세가 이상이니까 볼 수 있고, 멕시코 작품. 그러면 영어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 넘어가요. 근데 가끔 더빙된 거 볼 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영어를 막 이제 봤어. 영어로 된 작품들만 막 보다가, 그러니까 뭐 미국, 영국, 뭐 호주 이렇게 뭐 이 정도만 뜨더라고요. 거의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에 영어권 나라의 거는 남아공 거 한번 본 적 있었어요. 거기 남아공은 근데 이제 거기도 이 바이올랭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섞어 쓰는? 그래서 근데 거의 미국에 상당히 많이 올라오기도 하고, 근데 난 이걸 보고 싶어. 그러면요, 뭘 확인하냐면 여기 가서 이제 재생을 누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음성 및 자막을 봐요. 그러면 음성을 여기 보세요. 영어 나오죠? 그러면 원어는 원래 스페인어예요. 근데 제가 그 음성 자막을 맨날 영어로만 자꾸 해놓으니까 이게 영어로 뜨더라고요. 그 다음에 자막도 이제 저는 꺼요. 꺼서 들어요. 그 다음에 그냥 이만큼 봤다고 하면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I had kids in my
맨 앞에 뭐라고 했냐면 I can see my 뭐 몰라 됐죠. 근데 나 못 들었어. 그럼 다시 돌려요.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I had kids.
뭐 start wrong on foot 뭐 이런 것도 들리는 것 같아요. 다시 또 들어봐요. 그러면 아직도 난 안 들렸어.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I had
그럼 뭐라고 들려? 저도 지금 이거 여러분들 들려드리려고 처음 하는 거거든요. I can see, 뭐 start, you can see, start it, my life, 뭐 wrong도 들리고 on foot도 들리고 안 들리면 또 들어봐요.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I had
저 이렇게 들리거든요. I can see, you can say, my adult life started on the wrong foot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요. 전 이거 지금 여러분 설명을 진짜 처음 보는 거거든요. 한번 돌려서 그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제 여기서 영어를 켜요. 근데 이거는 이제 영어권 나라 멕시코 작품이네요. 그래서 사실은 영어권 나라 거를 많이 보는데 만약에 더빙 뭐야? 그럼 영어 자막을 한번 봐요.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I guess you 아까 뭐라고 했는지 지금 영어 지나가서 잘 모르겠어. My adult life starts off on the wrong foot. 그럼 아까 제가 말한 거랑 몇 개가 틀리죠? 그러면 저는 다시 이거를 또 들어요. 그리고 영어를 그대로 켜놓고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I guess you can say my adult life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이제 요거를 그 다음에 따라해요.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started
I guess you can say my adult life
off on the wrong foot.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그다음에 이거를 저는 웬만하면 한국말로 이렇게 안 보려고 노력을 해요. 근데 내가 이게 정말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뭐냐면 아기가 언어를 습득할 때 저게 뭔 뜻인지 몰라도 계속 계속 마주치다 보면 알게 되는 것처럼, 그래서 이것도 뭔 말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I guess, 나는 추측하는데 당신들이 말할 수 있을 거라고 추측해. 나의 어른의 삶이 wrong foot? On the wrong foot도 어떤 표현인가 보죠. 근데 딱 보니까 알겠잖아요. 그러니까 잘못 시작됐다고. 아니면 잘못된 이게 잘못된 발 위에 있다는 소리니까 어쨌든 시작이 잘못됐다고 당신들이 그렇게 추측할 수 있겠지. 대충 이런 뜻이겠구나. 요렇게. 그 다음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한글 자막을 만약에 내가 볼 때는 이렇게 저렇게도 상황을 모르겠어. 이거는 지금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문맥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제가 이제 막 모르겠다는 거. 그러면 그때는요. 여기서 한국어를 켜고
I guess you could say my adult life started off on the wrong foot.
어른이 된 후에 내 삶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것 같다. 그러면요. 아까 그거에 이게 뭐냐면 의역이잖아요. 직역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의역이 되게 조심스러운 게 어떤 거는 도움이 되게 돼요. 근데 어떤 거는 도움이 되는 게 있고 독이 되는 게 있어요. 잘못해가지고 그 뜻으로 잘못 알아가지고 이거는 어디까지 공부하는 사람을 위한 게 아니라 영화를 보는 사람을 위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거를 해석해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의미만 여기서 빼오는 거예요. 어른이 된 후에 내 삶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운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이거는 우리말로 첫 단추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어른이 된 후 내 삶은 아까 on the wrong foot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뭐 배워가요? on the wrong foot도 배워가고 아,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겠구나. on the wrong foot. 그다음에 아까 start off 나타 있었잖아요. 그래서 start에 off가 붙었을 때 그런 뜻이 또 뭐가 있을까 하고 사전 또 찾아보면은 또 얻어가는 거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또 이제 생각나는 거 있으면 또 어떻게 공부를 제가 이 넷플릭스로 공부를 하는지 또 알려드릴게요. 어디까지나 저는 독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 안 들이고 독학으로만으로도 어느 정도까지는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EBS 이런 거 공짜 이런 거 많잖아요. 공짜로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에 또 이렇게 선생님들 많이 올려주시잖아요. 저 유튜브 그런 것도 다 구독해서 보거든요. 그런 것도 너무 좋고.